안녕하십니까, 서씨입니다. 오늘은 수요일이고요. 이십오일입니다. 지금 점심 장사가 끝난 거고 점심에는 한 팀 받았습니다. 어, 지금 월요일부터 장사가 안 되기 시작을 했어요. 지금 삼 일째죠. 오늘부터 또 알바를 나오라고 했다가 지금 이 주 나오라고 했다가 또 이 주 쉬라고 했습니다. 그 이유는 지금 사회적 거리두기 운동 캠페인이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. 오늘도 포스터를 가게에 붙이고 왔고요. 그 내용을 보시면 아실 거예요. 일단 사람을 만나지 말라는 거예요. 뭐 모임 자체를 하지 말라. 그리고 예약이 있으면 취소를 좀 해달라는 부탁에 이제 문구가 적혀 있는데, 자영업자 하시는 사람 입장에서는 되게 불쾌할 수는 있죠. 아, 나도 돈을 벌어야 되는데 이런 걸 가게에 붙이면은 손님이 오겠냐. 근데 이거는 어, 단편적으로만 생각했을 때 상황이고, 이거를 빨리 끝나야지, 코로나가 끝나야지 이제 손님들이 오거든요. 그래서 이 주 정도는 동참해야죠, 이 캠페인에. 안 할 수 없잖아요. 대한민국의 시민이고 자영업을 하고 있고, 그리고 자영업 요식업 쪽은 그나마 가게라도 열었는데 지금 뭐 피씨방, 노래방, 뭐 키즈카페 이런 데는 다 지금 문을 닫고 사회거리두기 운동을 시작을 했더라고요. 월요일날 장사가 안 돼서 희한하다 했는데 어제 이제 동네를 둘러봤어요. 퇴근을 하고 어제 한 여덟 시 정도에 퇴근을 했는데 저녁에 완전 꽝이었죠. 세 팀 받았나? 어, 너무 안 오더라고요. 그래서 동네를 보니까 현수막이 엄청 붙어 있어요. 아, 이거 캠페인이 시작됐구나. 아, 이 주 정도 장사가 안 되겠구나. 상황을 받아들였죠. 뭐 지금 장사 안 돼서 뭐 폐업하시는 분도 있고, 정말 힘들어서 대출을 받고자 하는데 대출 받는 기준이 이제 기존 대출을 또 갚아라. 결국엔 상황이 악화되고 있어요. 그래서 다행히 대출을 저는 받고 부족한 돈을 메꾸지는 않았는데, 다행히 저는 어, 수익이 나서 어, 적자는 아직 안 보고 있습니다. 그건 다행이고, 근데 월요일부터 다시 매상이 떨어졌어요. 코로나 때문에 이 주 장사가 안 됐고요. 이 주 장사가 안 되다가 이제 서서히 쭉 다시 올라갔습니다. 그래서 이 주가 장사가 또 잘 되고, 그것 때문에 이제 숨통이 트였는데 또 지금 이제 이 주가 안 될 거라고 예상하고 있어요. 왜냐면 예약이 들어오던 게 또 끊겼어요. 끊겼고 정말 안 오더라고요. 월요일부터 정말 안 오더라고요. 신기할 정도로. 어느 정도 차이가 나면 일요일 날이 이백만 원을 찍었는데 이제 월요일부터는 또 바닥을 찍고 있어요. 바닥을.
와, 이거 캠페인이 좀 어, 사람들이 실천하고 있구나 많이 느꼈고요. 코로나가 빨리 진짜 끝나야지 자영업 하시는 분들이 좀 숨 좀 쉴 것 같아요. 또 다른 소식은 이제 친구가 자영업을 하고 싶다고 다시 연락이 왔어요. 그 친구는 예전 영상에 보셨던 분들은 이제 배달 삼겹살을 제가 이제 하라고 했어요. 자영업을 하고 싶으면 그쪽으로 배달로 가라. 그래서 이제 구독자분들도 뭐 궁금하신 분도 있었고, 친구 어떻게 됐냐, 장사하게 됐냐, 뭐 그런 분도 있었는데, 제가 이제 장사도 좋은데 둘이 결혼해서 이제 아이가 없어서 맞벌이거든요. 맞벌이라 둘이 일하면 오백 정도 벌지 않냐. 그럼 그 돈이면은 차라리 장사하는 것보다 회사 생활이 더 나을 수도 있다. 토요일하고 일요일도 쉬지 않냐. 그래서 이제 고민하던 중에 회사 생활을 다시 하기로, 그러니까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지 않기로 하고, 어, 일 년이 지났어요. 근데 일 년 또 회사 생활을 해보니까 어, 아닌 것 같더래요. 왜냐면 내가 올라가고자 하는 그 한계치가 있는데 회사 생활은 이게 막혀 있잖아요. 내가 삼백 벌던 걸 사백 벌고 싶고 사백 벌던 걸 오백 벌고 싶은데 회사 생활 다니면서는 이제 그게 안 되니까 다시 자영업을 하고 싶은데, 친구가 가져온 아이템은 치킨이랑 피자를 세트로 파는 브랜드를 가져왔더라고요. 그래서 나는 나에게 어떻냐고 이제 질문을 했는데, 저는 그 브랜드를 뭐 관심도 없고 보지도 않았어요. 그냥 어, 브랜드, 어떤 브랜드를 가져오든 일단 네 마인드가 중요한 거고, 뭘 팔아도 수익은 남는다. 남는데 많이 팔아야 남는다. 자영업 자체가 지금 박리다매이고, 그 다음에 네가 어느 상권에서 할 거냐가 또 중요하다. 지금 도, 친구는 당연히 도시에서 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저는 도시가 아닌 시골로 내려오라고 하고 있습니다. 그 이유를 말씀드리면, 도시는 경쟁이 심해요. 아주 심해요. 뭐 시골도 그렇다고 안 심한 건 아닌데 도시보단 나아요. 제가 제 영상 부분에 배달 어플에 저희 동네 이제 그 어플을 보여드렸어요. 한식 없었고요. 양식도 없었고, 그 다음에 치킨 피자만 있었고, 족발 있었고, 초밥집도 없었고, 많이 없어요. 배달 부분이. 돈가스집도 있었나 없었나 모르겠네. 영상이 계속 올렸는데 그 많은 아이템들이 없다 보니까 시골로 내려와서 하는 게 낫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거예요. 뭐 선택은 친구가 할 테고, 그 대신 이제 하게 되면은 제가 이제 유튜브를 꼭 하라고 시키려고요. 뭐 제 채널에도 올리겠지만 친구도 유튜브를 하면서 요즘엔 해야지 진짜 이거 하나만 딱 갖고 하기 힘들거든요. 음, 채짜장님이 저한테 이제 라이브 하실 때 제가 들어가서 이제 인사를 하니까 그러더라고요. 어, 시조새 스키존 이라고 말씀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왜냐면 제가 자영업자 채널이 별로 없었을 때, 제가 했을 때는 거의 없었습니다. 자영업자들이 이제 막 유튜브를 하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어요.
근데 그 몇 안 되는 부 자영업자 분들 중에서 보통은 장사를 하지 말라라는 영상이 많이 올라왔는데, 저는 이제 장사로 돈을 벌고 장사로 이제 즐겁게 사는 모습을 보여드렸는데, 어, 그런 부분이 이제 좋았나 봐요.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시면은 뭐 누가 보면 대본이 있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그냥 라이브로 찍고 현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에게 많이 물어보고, 어, 장사가 안 되니까 큰 변화는 뭐가 있냐면 주류에서 전화가 많이 와요. 주류에서 전화가 많이 오는 이유가 뭐 나뿐만 아니라 다른 매장도 장사가 안 되니까 주류 회사에서는 주류를 납품을 해야 되고, 납품을 안 하면은 이 기사님들, 그 배송하는 기사님들이 다 강제 일거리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제 생각인데 눈치가 보이나 봐요. 그러니까 적은 배송이라도 계속 회사에 안 있고 나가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보통 한 달에 한 번 제가 배송을 받거든요. 저는 도시에서 시골로 옵니다, 술이. 그래서 한 달에 한 번, 어, 대량 이렇게 와요. 왜냐면 배송 간에 이제 차비도 그렇고 그런 것 때문에 한 번에 몰아서 받는데 희한하게 십오 일 만에 계속 주류가 오더라고요. 아니 한 달에 한 번 받아도 되는데 이렇게 십오 일 하는 거는 거기서도 손해일 텐데 기름값이 두 번이 드니까 생각을 해봤죠. 아, 거기 일하시는 분이 이제 눈치가 보이면은 나가고 싶겠다, 지금 상황 같으면 장사 너무 안 되니까. 그리고 이제, 이제 구독자분들에게 묻고 싶은 거, 아, 댓글로 달아주셨으면 하는 내용은, 제 친구가 시골에서 만약에 장사를 하게 되면 도시에서 하는 게 괜찮겠냐, 아니면 시골에서 하는 게 좋겠냐 댓글을 달아주시면 좋겠고, 그리고 아이템을 치킨 피자 브랜드로 가져왔는데 이 치킨 브랜드를 하는 게 맞느냐 아니면 다른 브랜드를 하는 게 좋겠냐라고 조금 의견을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저도 그런 의견이 이제 모이면은 너는 치킨 브랜드가 아닌 다른 브랜드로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다, 그런 말도 할 수 있고, 어, 타당되는 뭐 근거가 있어야 되는데 그냥 제 말만 듣고 하는 것보다 여러분 이제 어차피 배달하시는 분도 있고 홀장사 하시는 사장님도 계시니까 좀 의견을 주셨으면 합니다. 아무튼 이렇게 된 거 사회 거리두기 운동에 강제로 참여하게 됐는데 이 주만 좀 버텨보면 좋은 결과 있지 않겠습니까? 좀만 더 버티시길 바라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